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모세를 찾아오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모세를 부르시는 하나님에 대한 내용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셨나요? 모세가 호렙산에 이르렀을 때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안에서 그를 부르십니다. 그에게 나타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일 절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하나님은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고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라고 명령하세요. 이것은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죄악을 버리고 거룩히 살 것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는 구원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 내려놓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벗어버려야 할 죄악된 행실과 습관이 있는 거예요. 그 말씀에 순종하여 신을 벗듯이 죄악을 벗어야 하는 것이죠. 놀라운 모습 가운데 찾아와 부르시는 하나님께 모세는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응답했어요. 사명으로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이 매우 크고 부담스럽게 들릴 수도 있지만 내 모습 그대로 내가 서 있는 여기를 인정하고 응답할 때 하나님의 동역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시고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근심을 아셨다라고 말을 하십니다. 그리고 친히 내려와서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하신 약속을 이루고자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에게 사역을 맡기십니다. 백성을 위해서 이미 구속할 계획을 세우시고 모세에게 소명을 주심으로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의 고통을 보시고 그리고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짐을 들으시고 그 근심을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친히 개입하시는 겁니다. 또한 그분의 뜻과 계획에 따라 나를 지명하고 부르셔서 구원 사역을 위한 일꾼으로 세워가시는 거죠. 주님은 그 일을 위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구원 역사 가운데 일하시기 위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 역시 주님의 구원 역사 가운데 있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고 우리 삶에 개입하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것이 축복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고자 내가 벗어버려야 할 죄악된 행실과 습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심이 언제 느껴지십니까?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신을 벗으면 함께해 주십니다. 어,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악된 것을 벗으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벗기까지 기다리시고 벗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부르셨던 음성에 순종하고 그동안 신을 벗고 있지 않던 죄악에서 회개하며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신을 벗으면, 죄악을 벗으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다른 것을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구원 역사에 우리를 동참하게 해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을 벗듯 죄악을 벗어버리고 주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하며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을 기쁨으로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